샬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전에 전화기 하면 생각나는 게 그 유선 전화기잖아요. 그죠? 전화기 하면 우리가 전화 수화기를 들고 다이얼을 이렇게 누르거나 돌려서 이렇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그 전화를 받을 때 집에 전화기가 딱 한 대 있으면 그것도 잘 사는 집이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전화기가 비싸서 그 집집마다 있지도 않을 때도 많았고, 그래서 다른 집에 가서 전화를 빌려서 사용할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전화기가 잘 보급되면서 이게 집집마다 전화기가 생기게 됐어요. 그 전화기가 생겨도 어때요? 전화를 받으려면 그 전화기 근처를 가갖고 선이 닿는 범위 안에서만 전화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다가 무선 전화기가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무선 전화기가 생기니까 집 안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고 방에 들어가서 전화를 할 수 있었죠. 예전에는 집 전화가 이렇게 한 대 있으니까 사생활 보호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 특히 거실에 전화기가 있다 보니. 그 다음에는 어때요? 각 방에 들어가서 무선 전화기 갖고 전화하다가 전화기 안 갖다 놔가지고 방전해서 혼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러다가 휴대폰이 생겨났습니다. 휴대폰이 생겨나니까 어때요? 집안에서만 전화하던 것이 이제 집 밖에서도 자유롭게 전화를 하죠. 집안에 한 대 있던 전화가 이제는 집 사람마다 전화기가 다 있어요. 그래서 내 사생활이 보호가 안 되는 일이 거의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는 뭐가 됐죠? 휴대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변경이 됐어요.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다 갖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그 안에서 은행 업무도 보고 뭐 다른 업무들도 많은 것들을 해요. 계산기도 사용할 수도 있고 카메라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 폰에서 엑셀도 사용하고 한글 워드 프로그램도 사용해서 설교도 정리도 하고 하거든요. 자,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하다 보면 참 편리한 세상에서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돼요. 그런데 이러한 편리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휴대폰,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면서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그런데 충전할 곳이 없을 때, 충전할 장소를 찾지 못하면 우리는 불안해하죠. 그리고 저도 간혹가다 그럴 때가 있는데 급하게 나가다 보면 이 폰을 집에다 놓고 나갈 때가 있어요. 그럼 하루 종일 불안해요. 연락이 중요한 데서 연락 온 건 아닐까? 근데 막상 또 집에 와서 보면 중요한 데서 연락 온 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게 불안해하거든요. 이 폰이 없으면. 왜 그럴까요? 이 폰에 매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폰에 매여서 사는 삶을 우리가 한번, 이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이 없는 삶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매여 있는 게 이것뿐만 아니에요. 우리가 만약에 전쟁이 났어요. 그래서 전쟁이 나서 전기가 끊어졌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상수도관이 파괴돼 갖고 상수도 공급이 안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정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큰일 나죠. 옛날에는 전기가 없어도 수돗물이 안 나와도 살았거든요. 그런데 문명은 점점 발달되어 오고 문명의 이익이라 그러죠. 문명에 주는 이익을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다 보니까 문명 없는 삶을 생각하는 것조차 불안하죠. 우리는 전기만 조금만 끊겨도 불안해하고 수도만 조금만 안 나와도 불안해해요. 그런데 우크라이나나 가자지구나 세상에서 지금 전쟁하는 곳의 상황들이 우리의 삶의 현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 여러분, 스마트폰을 제가 얘기를 했지만 그러면 스마트폰을 우리가 비교를 할 때 예전에 율법을 우리가 생각할 땐 집에 있는 전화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전화기, 누군가 같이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공간. 그런데 지금 스마트폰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신 은혜라고 하는 걸로 표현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 스마트폰은 충전 안 되면 못 쓰잖아요. 우리가 전기기구들을 전기가 없으면 못 쓰는 것처럼 컴퓨터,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거 전기가 없으면 못 쓰는 것처럼 스마트폰도 충전 안 하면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러면 예수님으로부터 충전을 받고 있는가? 우리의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충전을 받는 삶을 항상 충전기를 내 인생에 꽂고 살고 있는가를 한번 되짚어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같이 교독했던 누가복음의 말씀에 보면 18년 동안 허리가 굽어서 고통을 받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본문 역시 안식일 논쟁인데요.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단어를 두 개를 뽑는다고 하면 첫 번째는 매임이에요. 매임. 매였다. 두 번째는 풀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매인 것을 풀었다. 그러니까 매임과 품인데요.
매이는 것은 여러분 묶이는 것을 얘기하잖아요. 그죠? 묶이는 거예요. 묶이는 건 누가 묶이는 거예요? 노예가 묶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 좋은 의미로 잘 사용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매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에게 매였다, 일에 매였다, 직장에 매였다. 이게 좋은 의미로 사용되지는 않잖아요. 이게 매이다라고 하는 것은 노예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묶여있는 상태. 여러분, 소가 소 콧뚜레를 뚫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끈에 매이게 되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아니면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요? 콧뚜레가 뚫리는 그 순간에 주인이 하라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 걸려갖고. 자, 그런 상태가 스스로 무엇인가를 할 수 없는 상태, 그 상태가 매인 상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사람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 다음에 바벨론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로마의 식민지로서 자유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식민지인이 어떻게 자유인이 될 수 있겠어요? 노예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 매였다라고 하는 의미를 더 사실적으로, 더 내가 이해하는데 아주 쉽게 받아들여서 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 말씀하시는 거, 출정선언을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에 예수님의 출정선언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자 보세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함을, 이것이 매인 것들을 풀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풀어주는 거, 매인 것들에 의해서 매인 것들을 풀어주려고 하신 것이 예수님의 일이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좋은 일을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회당장이 막 분노해서 막 안식일에 막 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왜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길까요? 왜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근데 이 일이 예수님에 관한 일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교회를 결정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어떤 교인들은 아, 목사님 잘하셨어요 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교인들은 아, 목사님 왜 하필이면 그런 결정을 하셨어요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집안에서 어떤 일을 하나 결정했을 때 자녀들이 여럿이면 자녀마다 잘 결정했다 하는 자녀가 있는가 하면, 아유, 어머니 아버지 요건 조금 성급했네요. 좀 생각해보고 하시죠. 또는 아니 어떻게 그런 결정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반응하는 자녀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럴까요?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에 대해서도 안식일에 대해서 예수님이 생각하는 것과 회당장이 생각하는 것과 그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개념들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회당장이 분노했던 이 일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회당장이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잘못했다고 생각하세요? 설교하는 목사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에게 감히 분노를 해? 이건 잘못한 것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병 고쳐주는 게 뭐가 문제야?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건 우리의 관점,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목사의 입장에서 회당장이 전적으로 잘못했느냐? 라고 질문을 하면 전적으로 잘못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회당장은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이라면 어렸을 적부터 어떻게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지를 교육받아 왔어요. 안식일에 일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거는 일이에요? 일이 아니에요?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 일이에요. 예를 들면 그거예요. 제가 어렸을 적에 초등학교 다닐 때 교회 그 동일이 라엘이처럼 성경학교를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죠? 성경학교를 다녀요. 주일학교를 다니는데 주일학교 선생님이 주일에 가면 떡볶이를 사줘요. 떡볶이를 이렇게 사주면 떡볶이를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 근데 그게 떡볶이 그때는 가게가 아니라 이 마차 같은 리어커에 여기 이렇게 해서 천막 하나 이렇게 파라솔 같은 거 하나 세워갖고 이렇게 그 밑에서 떡볶이를 만드는데 그 떡볶이가 그렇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때로는 뭐 선생님이 안 사주면 졸라서라도 얻어먹고 오거든요. 나 저 다음 주에 안 올 수도 있어요. 막 이래가면서 얻어먹고 오는데 이것을 본 집사님들의 생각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은 그 떡볶이 사준 교회 학교 선생님한테 주일에 애들 떡볶이 사준다. 그것도 교회 옆에서 장사하는 데서. 그리고 어떤 집사님은 주일에 나오는 것도 기특하다 그러면서 그 선생님 혼자 부담하기 힘드니까 떡볶이 더 사주라고 돈을 주고 가시는 분도 계셔요. 그러면 여러분 어느 게 맞는 거예요? 그러면 둘 다 다 틀렸고 둘 다 다 맞아요? 여러분, 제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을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떡볶이를 사준 것을 반대하냐 찬성하느냐 보다 그 사람들이 반대하는 마음은 뭐냐, 찬성하는 마음은 무엇이냐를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그 회당장이 그렇게 반문할 줄 몰랐을까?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 반문할 줄 알면서도 그렇게 하신 의도는 무엇일까를 또 한번 봐야겠죠. 자, 그러면 요 문제는 잠깐 놔둬주고 평행본문인 예레미야서로 가볼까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내가 너를 선지자로 세우겠다. 그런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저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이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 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감당하는 게 두렵습니다. 이 얘기거든요. 우리가 어떤 현상을 맞아들였을 때 우리는 두렵거나 능력이 없다고 스스로 포기할 때가 있어요. 두려워서 포기할 수도 있지만, 아, 내가 능력이 없기 때문에 라고 자포자기하면서 포기할 때가 있거든요. 이게 18년 동안 병든 여인은 병에 대해서 매여 있는 것이라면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에 대해 매여 있는 거예요? 자기의 두려움과 무력감에 매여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도 당당하게 자신 있게 응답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매임을 어떻게 풀어주시나요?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로 풀어주세요. 너희는 아이라 말하지 마라. 너는 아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너의 존재에 대해서 확실하게 인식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너의 두려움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네 입에 말을 줄 것이다. 내가 임재와 내가 내 능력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너는 두려워하거나 너를 스스로 작게 여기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히브리서의 말씀에서는 또 뭐라고 얘기를 해요? 히브리서에서 얘기하는 건 시온산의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어요. 구약시대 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간 그 시온산, 그 시온산에는 구름이 쳐져 있고 결계가 막 쳐져 있는 천둥 번개가 치고 막 그래서 사람이 들짐승들이라도 올라가면 돌로 쳐 죽임을 받는 상황. 얼마나 두려운 상황이었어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두려움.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우리에게는 어떤 거예요? 새 예루살렘, 새 시온성, 언약의 자녀로서 기쁘게 올라갈 수 있는 곳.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건 그거예요. 휴대폰 집에 전화 하나 있을 때 어머니 아버지 눈치 봐가면서 몰래 전화기를 써야 되느냐, 아니면 내 휴대폰 갖고 자유롭게 내가 전화하고 싶은 사람들과 전화하면서 살아가느냐. 예전에 구약의 하나님은 두렵고 우리가 정말 대하기가 힘든 하나님이셨다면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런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보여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예수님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왜 구약의 하나님은 두렵다고 생각했을까요? 오늘 안식일의 규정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안식일의 규정을 보면 출애굽기 16장 23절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휴일이 곧 안식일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내일은 휴일이고 안식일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노예에게 휴식이 있어요, 없어요? 휴일이 있다는 건 뭐예요? 자유인이라는 거예요. 노예에게는 쉴 권리가 없어요. 쉬는 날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노예 휴일을 주셨다, 안식일을 주셨다라고 하는 건 너희가 이제 노예가 아니다. 너희가 이제 자유인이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유인이다. 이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부터 부드럽게 하면 노예의 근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강하게 율법으로 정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어때요? 벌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10절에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무 일도 하지 말라에 방점을 찍은 거예요. 너희 쉬어라. 너희 자유인이다. 이거에 방점을 찍은 게 아니라 아무 일도 하지 마라. 여기에 방점을 찍어갖고 아무 일도 안 하려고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쉬는 게 자유함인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면 자유함이에요? 쉬는 게 곤욕이죠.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내 의도와 내 생각으로 해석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신 목적이 뭐냐? 이것을 말씀 너머에, 내 삶 너머에, 내 생각 너머에 있는 그 의미를 생각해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 이 여인의 상태를 귀신 들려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귀신 들려. 새 번역에서는 병마에 시달리고 직역 성경에서는 악한 영을 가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병, 허리가 꼬부라진 병의 원인이 뭐라는 거예요? 귀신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귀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병의 원인이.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보신 거예요. 그러면 안식일이 뭐 하는 날이라고? 해방을 얻은 날, 쉼을 얻은 날, 노예에서 해방돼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날. 그때 귀신에게 매여 있는 내 딸을, 내 이웃을, 내 친구를 고쳐주는 것이 뭐가 문제냐라고 예수님께서는 설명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회당장에게 외식하는 자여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회당장의 입장에서. 회당장은 어렸을 적부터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걸 배워왔어요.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이제 말씀을 듣고 집에 들어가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어제 만들어준 음식을 갖고 먹고 그러면서 지내는 거라고 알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갖고 자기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던 일들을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당장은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아니, 어찌 안식일에 이 거룩한 날, 아니 엿새 동안 다 있는데 왜 오늘 하필이면 평일에는 왜 안 고쳐주고 오늘 고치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외식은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른 거잖아요. 그죠? 겉과 속이 다른 거예요. 그런데 회당장의 마음을 볼 때 겉과 속이 달랐을까? 예수님은 그걸 니네 집에 있는 소나 양이 목마르면 니네 끌고 가고 물 먹이지 않냐? 그건 일 아니냐라고 얘기하시지만 그 너머에 있는 의미를 보자는 거예요. 안식일에 대한 네 생각만 맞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네가 가진 생각이 정말 맞느냐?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내 자녀들에게 내 생각을 고집할 때가 있지 않아요? 그런데 그 너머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정말 맞는가, 내 생각이. 내 생각이 정말 맞는가? 오늘 정치권을 보면 답답하지 않아요? 서로가 맞대. 서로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 서로의 주장만을 가지고 서로가 맞다고만 대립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교회 안에는 없어요? 내 신앙의 경험, 내가 성경 해석한 것이 맞다고 주장하잖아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들을 생각 안 해요. 다른 사람이 뭘 경험했든지 뭐 어떻게 이해했는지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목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설교할 때 그렇게 내 생각만을 강요하는 것은 아닐까를 항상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준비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도 혹시 내 아집은 아닐까? 내 고집은 아닐까? 내가 여러분들의 삶을 내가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고치려고 하는 건 아닐까라고 조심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저도 외식하는 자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 생각만으로, 제 지식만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저도 외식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말씀의 그 의미를 깊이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 상황에서 내게 왜 어떻게 우리에게 주셨는지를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외식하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덕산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지식과 경험만을 바탕으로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깊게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문자적으로만 해석하지 말라는 것도 여러분들의 삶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내게 주셨을까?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시려는 것일까라는 질문을 여러분의 삶에 하시면서 말씀의 본질을 생각하며 그 깨닫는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